마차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그 거리인 거죠.
아, 찍으신 분들 나오세요.
응, 안녕하십니까. 자, 우리 팀 이쪽으로 오셔서
찍으신 분들은 천천히.
여기도 물웅덩이 있으니까 주의하세요. 우리 팀 안쪽으로 이렇게 오셔서 우리 다른 팀들 나갈 수 있도록. 자, 앞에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 이거 뭐예요? 이거 어떻게 쓰는 걸까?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들어서 여기 구멍 보이죠? 지금 구멍 보여? 여기다가 나무 기둥을 박아. 그 다음에 지우군 뭐, 목, 목 위에다가 이걸 설치해. 그리고 지우군 음, 동그랗게 돌아. 그러면 이렇게 돌면서 돌아가는 소위 말해 이천 년 전 맷돌. 그래서 여기다가 밀가루를 넣어서 갈면 어디로 나와? 여기로 나와. 여기서 해서. 그래서 큰 거는 보통 밀을 갈았던, 작은 것들은 소금을 넣었던. 어. 그래서 이제 밀 갈고 소금 갈고, 또 실제로 지금도 이제 여기 이태리 사람들도 먹고 있지만 그 당시 사람들이 주로 먹었던 주식은 이제 포카차라 그래서 빵, 소, 아, 밀가루, 소금, 올리브로만 만드는 거예요. 이제 빵에 밀가루에다가 소금 넣고.